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기요사키와 트럼프의 부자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이 사람 누구예요? <laughs> 어, 바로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죠. 우리가 이런 책을 통해서 한 나라의 대통령까지 자리에 오른 사람이 어떻게 성공했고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이제 읽고서 정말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었죠. 가난한 국가, 중산층의 몰락, 불안한 경제, 돈 없는 노후, 이 문제들의 유일한 해결책은 당신 스스로 부자가 되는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때만 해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죠. 근데 이 책 내용에 만약에 뭐 트럼프가 대통령의, 대통령 후보에 나온다면 나는 뭐 지원할 의사가 있다라고 로버트 기요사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생각은 하고 있었겠죠. 이 책은 이천칠 년도에 나온 책이에요. 지금 이천십구 년이니까 십이 년이나 됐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도널드 트럼프와 로버트 기요사키가 책을 함께 쓰기로 마음 먹고 나서 이런 비평, 마음속에 냉소적인 스토리가 올라왔대요. 스스로에게. 자네가 도널드 트럼프, 자네하고 도널드 트럼프가 부동산에 관한 책을 같이 쓴다고? 부동산에 관해서라면 도널드 트럼프는 메이저리그 수준이고 자넨 리틀 야구단 수준이야. 그 친구는 뉴욕에 있는 초고층 마천루를 짓는 사람이지. 헌데 자네가 가진 건 아파트 몇 채, 상업용 저층 건물 몇 채, 그리고 미개발 토지 조금 정도지. 게다가 그 사람은 억만장자고 자넨 겨우 백만장자라고. 나는 지금까지 내 인생에서 이룬 것들에 상당히 만족해왔다. 하지만 도널드 트럼프와 함께 책을 쓴다고 생각해보니 내가 성취하고 이룩한 것들이 매우 보잘것없고 하찮아 보였다. 도널드 트럼프가 같이 책을 쓰자고 청해온 것이 비참하기만 할 뿐 자랑스럽지 않았다. 이 부분 보고 제가 막 웃었어요. 아, 이런 사람도 나보다 더 훨씬 나은 사람 만나니까 비교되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비교를 하면 항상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물고기를 한 마리 주면 그는 하루를 먹고 살 것이다. 이것이 바로 미국이 하고 있는 일로서 사람들이 사회보장과 메디케어에 기대도록 만든다. 누군가에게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면 그는 평생 먹고 살 것이다. 이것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와 내가 하고 있는 일이다. 우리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법을 배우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방법을 알려주기를 바란다. 생선을 판다라는 말은 영어로 sell fish라고 합니다. 합치면 selfish, 즉 이기적이라는 의미가 의미의 단어가 된대요. 생선을 파는 사람은 이기적인 거예요. 왜요? 이익만 취하니까.
생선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고 합니다. Selfish가 정말 이런 의미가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자, 부자 아빠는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는 곧 에너지다. 부는 곧 에너지다. 그래서 에너지가, 음, 오일이라는 에너지에 대해서 또 비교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에너지 가격이 하락하면 우리의 부는 상승한다. 또한 대다수 사람들의 경우 에너지 가격이 상승하면 그들의 부는 하락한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고유가는 경제를 위축시켰다라고 얘기합니다. 기름값이 너무 올라가면 모든 물류 비용과 모든 물가가 상승하면서 힘들어지죠. 티파니 건물의 공중권, 공중, 그러니까 하늘에 떠있는 그 권리가 있대요. 그 위에 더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것을 공중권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 권리를 얻었어요. 얻었는데 작은 필지를 더 사야만 했대요. 어떤 건물이든 뒤쪽에 최소 삼십 피트의 공간을 둬야 한다는 토지 이용 제한법 때문이었다. 어, 그래서 트럼프가 건물을 짓는데 이 건축가를 불러서 오십 건 이상 설계를 했대요. 이 땅에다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지을 수 있을까 하고 시청으로부터 최종 설계안에 대한 승인을 얻고 토지 용도 변경 허가를 받아야만 했다. 여러 단계들 중에 어느 것 하나 쉬운 것이 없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오늘날 미국이 왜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오늘날 미국의 무역 적자 규모는 과거 어느 때보다 크며 세계에 발행한 차용증은 그 부피만 해도 어마어마한 규모다. 미국은 달러화의 지불을 금으로 보증하지 않고 그저 더 많은 돈을 찍어내기만 하면 된다. 이게 이천칠 년도 책인데 실제 이후에 금융위기가 왔고 금융위기 이후를 타개하는 방법으로 금리 인하, 그 다음에 양적 완화, 돈을 찍어내는 방법을 선택했죠. 진짜 이천십구 년 현재 무역전쟁으로 중국과 옥신각신하면서 정말 이 무역 적자를 가지고 많은 국가들을, 어, 환율 조작국, 어, 환율 관찰 대상으로 하면서 환율 니네, 니네 유리하게 하지 마. 니네가 무역 이득을 항상 보고 있잖아, 우리를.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죠. 이런 스토리가 옛날부터 이미 경제적으로 나와 있다는 거예요. 개인으로 보면 통장에 돈이 전혀 없으면서도 신용카드를 사용하거나 수표를 발행하는 것과 같다. 차이가 있다면 개인은 부도수표, 바, 부도수표 발행으로 붙잡혀 옥살이를 할 수도 있다는 점이다. 미국은 체크라는 걸 쓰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지불하는 게 아니라 수표 같은 데다가 금액을 쓰고 뭐 사인을 한 다음에 어디다 보내요. 무슨 전기회사라든가 수도회사에 보내면은 그렇게 공과금을 결제하고, 그러니까 수표를 발행해요, 개인이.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세금도 계속 오르지만 부동산, 금, 은 등의 자산 가격이 왜 오르는지 아는가? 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그것은 그 자산을 사들이는 사람들이 바로 돈 많은 부자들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많은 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도 계속 자산을 사들일 수 있다. 부자들은 부유하기 때문에 더 많은 자산을 사들이고 그러면 시장 원리에 따라 자산 가격이 오르고 결국 부자들은 자산 가격 상승으로 더욱 부자가 된다. 라고 얘기합니다. 로버트기요사키 아내 킴은요, 그녀의 첫 책인 리치 우먼을 출, 출간했어요. 리치 우먼에 그녀가 책을 쓴 목적을 이렇게 썼대요. 모든 여성들에게 금융 아이큐를 높임으로써 남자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을 스스로 돌볼 수 있는 방법을 알리기 위해서였다. 참고로 제가 글을 쓰는 목적과 제가 좋아하는 경제 전문 기자 성선아 기자님이 글을 쓰는 목적이 바로 이거예요. 여성들이 남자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잘 할 수 있는 방법. 나는 어쩌면 보다 유리한 입장에 서 있는지 모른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유리한 입장에 서 있대요. 뭐 때문에? 그다지 많은 수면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에 속하기 때문이다. 아, 이 나는이라는 사람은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얘기하고 있어요. 잠을 서너 시간밖에 안 잔대요. 잠을 그렇게 조금 자고 남는 시간에 무얼 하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다. 별것 없다. 그냥 독서를 한다. 별표. 도널드 트럼프는 잠을 조금 자고 남는 시간에 독서를 한대요. 그리고 신문과 잡지를 통해 최근에 온갖 세상사를 파악하고 역사책들을 읽기도 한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있다. 주당 스물여덟 시간이라는 여분의 시간을 통해 독서를 할 경우 엄청난 독서량이 쌓이게 된다는 사실이다. 그 계산은 각자에게 맡기도록 하겠다. 평생토록 주당 스물여덟 시간 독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로버트 기요사키가 그룹 독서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룹 독서란 여러 사람이 모여 한 권의 책에 대해 공부하는 것이다. 훌륭한 발상이다. 하지만 나는 주로 새벽 시간에 책을 읽기 때문에 어떤 그룹에게도 그다지 환영받지 못할 것 같다. 별표. 트럼프는 새벽에 혼자 책을 읽는다. <laughs> 저도 새벽에 책을 많이 읽어요.
비슷해서 혼자 반가웠죠. 나는 특히 역사 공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다. 지식, 즉 아는 것이 힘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세계사를 이룩해온 온갖 문명들과 제국들의 역사를 통해 지식을 얻어왔다. 로버트 기요사키와 나는 역사광이다. 우리가 통하는 이유 중 하나는 두 사람 모두 역사를 하나의 지침으로 삼는다는 점이다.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보다는 역사를 통해 미리 배우는 것이 여러모로 바람직하기 때문이다. 세계의 위대한 사업가와 부자들은 정말 책을 많이 읽어요. 뭐 국내에서 성공하신 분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읽을 때마다 와, 나는 멀었다. 이런 사람도, 이렇게 성공한 사람도 일주일에 스물여덟 시간 독서하는데 과연 나는 몇 시간 하는가? 라고. 그러니까 저도 열심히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레버리지는 자신의 투자 마인드와 금융 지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소극적인 투자자는 돈을 투자하지만 적극적인 투자자는 시간을 투자한다. 그들은 많은 시간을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공부를 하는데 할애한다. 도널드 트럼프가 이렇게 열심히 책을 읽어요. 근데 우리가 투자를 한다? 그들과 함께 경쟁한다? 그럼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더 열심히 해야죠. 저런 사람도 저렇게 많이 알고 부자인 사람도 열심히 공부하는데 내가 공부하지 않으면 당연히 밀리거나 질 수밖에 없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이야기입니다. 고등학교 시절 내가 영어 공부를 힘들어하니까 내 부자 아빠는 이렇게 말했다. 너는 반항적인 기질이 많아서 존경하지 않는 사람들의 명령에는 따르려 하지 않을 게 뻔하다. 아마 너는 기업가나 투자자가 되면 크게 성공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대요. 자, 그러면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두려움을 버리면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축은 그렇지 않지만 투자는 책임을, 그것도 지속적인 책임을 요한다. 따라서 투자는 누구에게나 적합한 것이 아니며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저축가는 여전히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는 반면에 투자자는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거기에 따른 보상을 얻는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두려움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해요. 내가 맨하튼에 막 옮겨와 처음 투자를 시작할 때 부동산 시장은 심각한 침체기에 있었다. 뉴욕이 파산할지도 모른다는 얘기까지 나돌았다. 그러한 두려움은 더 많은 두려움을 야기했고 나는 그러한 상황을 훌륭한 기회로 봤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두려움에 막 쌓여있을 때 누군가는 기회를 봤다는 거예요. 두려움에 집중하자. 두려움이 왜 있는지, 그 두려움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부자 아빠는 종종 이렇게 말했대요. 네가 투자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뿐이다. 그것은 시간과 돈이다. 메모할까요? 시간과 돈. 대부분 사람들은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는다. 그래서 돈을 잃는다. 십 퍼센트의 성공한 투자자들은 돈보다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한다. 당신이 이 책을 다 읽을 때쯤이면 도널드 트럼프와 내가 어떻게 그토록 많은 돈을 벌고 높은 수익을 얻으면서도 자기 자본을 적게 투자하는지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돈보다는 시간을 많이 투자하기 때문이다. 도널드 트럼프가 주당 스물여덟 시간씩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독서를 한다는 것과 일맥상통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세미나에 참석해 강의 테이프와 씨디를 듣고 금융 및 비즈니스의 서적들을 읽고 내가 배운 것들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습관화했다. 가르치는 것이야말로 가장 좋은 학습 방법 중 하나였기 때문이다. 누구한테 가르칠까요? 배우자 아니면 자녀에게 내가 배운 지식을 알려주면 가장 좋겠죠. 당신은 돈 한 푼 없이도 투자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 위험하지 않습니까? 라고 금융 저널리스트들이 묻는데요. 나는 이렇게 답변하고 싶다. 그거 참, 투자하는 돈이 한 푼도 없다면 도대체 무슨 위험이 있을 수 있겠소? 별표. 요게 정말 중요한 핵심이에요. 투자한 돈이 한 푼도 없고 시간을 투자하고요. 돈이 아니라 뭘 투자해요? 시간을 투자한다. 위험이 없다. 내가 투자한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위험이 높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젊은 시절 부자 아빠는 내게 모노폴리 게임을 반복하게 했다. 나는 게임을 하면서 레버리지와 통제력, 창의력, 확장력, 예측력을 배우고 이해했다. 어느 날 천 번 정도 게임을 했을 무렵 갑자기 어렴풋한 미래가 보였다. 엄청난 부를 지닌 내 모습을 상상하게 된 것이다. 모노폴리 게임, 부루마블 게임 이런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고 어떻게 하면 파산을 하는지 알게 되죠. 저도 사실 어렸을 때 부루마블 게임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깨달은 건 뭐냐면 현금을 가지고 있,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게 그 게임의 룰이었습니다.
실제로 협상이 복잡하고 어려울 경우 나는 상대에게 종종 골프 경기를 청한 뒤 그곳에서 거래 문제를 의논하곤 한다. 골프장이란 느긋한 환경에서는 협상을 발전시킬 시간이 더 넉넉할 뿐만 아니라 환경이 편안하고 느긋하면 사고도 더 유연해질 수 있기 때문이다. 골프장이란 트인 공간이 더 진솔한 대화를 가능하게 해주는 듯도 하다. 그래서 왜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골프를 치는지 엿볼 수 있는 얘기였어요. 참고로 저는 <laughs> 골프 같은 거는 전혀 해본 적도 없고, 예, 못합니다. 학창시절에 해야 할 두 가지 실습. 자, 우리 그러면 아이들이 뭘 하면 좋을까요? 부자 아빠가 어떤 교육을 시킬까요? 첫 번째는 식품 예산 짜기래요. 식구들이 소비할 일주일치의 식품 예산을 세워서 시장을 보고 이건 훌륭한 현장 실습이 된다라고 합니다. 식료품을 사되 백 달러를 넘기지 않은 상태에서 가족 모두가 만족할 때까지 계속 해본대요. 이번 주에 보고 다음 주에 보고. 여러 번 반복하라. 두 번째는 돈으로 돈 버는 법을 익히기랍니다. 이 실습은 창의적인 친구에게는 간단하지만 창의력이 없는 친구에게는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다. 과제는 단순하다. 십 달러를 이용해 이십 달러, 즉 두 배로 불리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보는 것이다. 그 돈을 친구에게 빌려주고 매달 일 달러씩 이자를 받아 열 달 후에 이십 달러를 만들어도 되고 뭔가를 사서 인터넷을 통해 되팔아도 된다. 잘만 하면 하루만 해도 두 배로 불릴 수 있다. 이번 실습에서는 돈을 벌고 그 돈으로 더 많은 돈을 버는 방법이 얼마나 다양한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돈을 버는 방법을 창의적으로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미래에 우리가 해야 될 일, 건강과 부, 행복에 대한 또 하나의 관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복하려고 돈을 버는 거죠. 건강한 거 되게 중요해요. 첫째, 현재 자신이 좋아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당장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시작하도록 하라. 이 책은 너무 진리가 많이 나오죠. 좋아하는 일을 시작하라. 어떻게? 시간제 부업으로라도 시작하라. 풀타임 잡을 구하기 힘들면 잠깐이라도 아르바이트라도 해보라는 거야. 그쪽 일로. 둘째, 자신이 사랑하는 것에 투자를 시작하라. 다시 한번 사랑이란 단어에 주목해보자. 대부분 사람들은요, 자신이 전혀 모르는 것에, 아무 관심도 없는 것에, 사랑하지 않는 것에 돈을 투자하고 있대요. 뭐 남들이 돈 번다고 하니까 난 잘 모르지만, 난 별로 좋아하지도 않지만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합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것에만 투자한다. 나는 부동산을 사랑한다. 나는 석유도 사랑한다. 금과 은도 사랑한다.
그래서 아홉 살 때 납으로 은화를 만들려고 했었대요. 은을 너무 사랑해서. 이걸 보면서 사랑하면 애정이 있으면 투자를 잘할 수밖에 없겠죠. 많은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는 개개인이 부자가 되는 것에 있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 책의 골자는 미국이 가난해지고 있다. 그러므로 개인이 국가를 믿지 말고 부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는 전 선진국이 마찬가지입니다. 경제 성장률이 점점 낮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미래를 대비하고 우리도 공부하고 자녀 교육도 함께하는 그런 용도로 쓰면 참 좋겠죠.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